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예.
네, 신라젠 오늘 7만 원 돌파를 했죠.
예. 예, 예.
<laughs> 자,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임혁 스타를 원하셨다고요.
예, 기분 좋습니다. 임혁 스타님요.
네, 오늘 새로 오신 스타분을 지목을 해주셨는데요.
네.
61,900원에 15% 맞으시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더 갈 수 있을지 한번 스타님 연결해 볼게요.
예.
스타님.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네.
신라젠 매수가 61,900원 매수하셨으면 현재 수익 중이시네요.
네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금주 네, 좋은 모습 이어지면서 네, 굉장히 좋은 모습 이어졌지요.
예.
사실 15일, 네, 8월 15일 실적 시즌 마감 이후에 이제부터 기대감으로 형성이 되는 바이오 제약 관련주들의 종목들의 움직임이 기대가 되는데요. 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좋은 모습 보였고요. 우선은 단기 목표가 8만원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익절가는 볼린저 중심선 76,000원 네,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네, 추가적으로 오늘 상승은 회계처리 감리 우려 완화감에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좋은 분위기였다. 까지 알고 계시면서 차주 대응하시면서 네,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